강피디 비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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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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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위.
하위. 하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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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위.
여기는 부산 아닙니까? 가지. 빨리 벨트 매라, 빨리 벨트 매라.
가지.
가자 가자.
찹.
첫 번째 포인트 도착했거든요. 바로 가보겠습니다.
여기서 잡을 수 있어?
당연한 거 아니야? 여기 부산이야. 대상어는 전갱이고. 가면 돼, 가면 돼. 따라와. 어, 가면 돼. 아, 그리고 여기는 중리입니다. 중리. 영도 중리. 영도에 전갱이가 많아. 이거야 이거. 이거. 영도가 뭐라고?
오늘 진짜 찐으로 잡을 수 있어?
아, 눈빛 안 보여? 그냥 오면 돼. 오늘 전갱이 던질지 알 거잖아. 내 전문 분야야. 어. <laughs> 특히 또 여기 영도 아니겠습니까? 영도는 또 저의 집으로서 어디서 잡히는지 내가 다 알고 있단 말이지. 오늘 뭐 한 이십 정도 되는 거 그냥 딱 한 세 마리만 잡아가자. 나는 더 바라지도 않는데.
오늘 몇 분 컷 할 수 있어?
세 마리?
아.
이제 뭐 채비하는 시간 떼고 뭐 그런 거 다 제외하고 나면은 순수하게 잡는 시간으로 한 칠 분? 육 분?
에? 진짜 구라쟁이가 따로 없네.
구라같지?
어.
그냥 그냥 보면 돼. 어, 한번 봐. 어. 나는 다 알고 있잖아 여기를.
아니 그럼 채비하는 시간이 더 길다는 소리잖아.
어!
<laughs>
<laughs> 이러고 안 잡히면 진짜 어째?
그럼 나는 진짜 더 이상 신뢰할 게 없다.
어. 아 근데 솔직히 지금 이 정도 비주얼 보여주면은 네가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누가 봐도 네가 낚시꾼인데 지금.
어울려?
야, 영락 없는 <laughs> 영락 없는 낚시꾼이야. 우리 two shot 한번 볼까? Two shot. <laughs> 지기주나? <laughs> 가자 가자.
너무 멋있어.
<laughs> 멋있다고? 좋아. 와, 부산 오랜만이다.
난 부산 왔을 때 그 냄새가 다르다는 게 너무 신기해.
오, 어, 맞아 맞아. 진짜 그 부산 냄새 확 나더라. 제주도랑은 또 좀 다른 느낌이었어.
그 비린 그런 바다 냄새가 아니라 그냥 딱 부산 냄새야.
맞아. 진짜 신기하다 이거. 자, 오늘의 포인트가 보이는구만?
다 와갑니까?
요 앞입니다. 요 앞에. 사실 말이 포인트지 별거 없어. 그냥 돌덩어리 올라가서 던지는 거야. 일단 요 평평한 데서 채비를 좀 하고 가자고.
그러자고?
어허. 오늘 낚싯대는 칠삼이 유월대 이걸로 갈 거고요. 볼락대지 볼락대. 손맛 좋은 볼락대. 야, 근데 이거, 이거 오늘 생각보다 바람이 많이 분다.
어, 그니까.
근데 진짜 신기한 게 이 뭐 타지 사람들이 부산을 보고 막 도심 속에서 낚시한다 뭐 이렇게 말을 하잖아. 난 그게 솔직히 뭔 말인지 몰랐거든. 바닷가 오면은 바닷가 느낌 나고 좀 그렇잖아 부산도 사실.
맞아.
근데 우리가 제주도에 좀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부산에 오니까 진짜 도심 속에서 낚시하는 거야 이거는. 야, 가로등 다 박혀있고 길 다 닦여있고 너무 좋아 그냥. 오늘의 채비, 오늘도 던지찌 채비하고요. 원줄 팔합사 영 점 육 호에 일 차 쇼크리더 사 호 묶어줬고요. 이렇게 살 내려가면은 던지찌 나오고요. 밑에 쿠션 고무, 그리고 밑에 소형 도래, 그리고 밑에 이 차 쇼크리더를 하는데 요거는 오늘 일 호 묶어줬습니다. 일 호. 그리고 밑에 지그헤드는 일 점 오 그램. 올라가 보겠습니다. 자, 들어가자!
들어가자. 어, 너무 매갈이 없어요, 나.
<laughs> 메가리 없어? 다시 할래? 자, 들어가자!
들어가자!
<laughs> 이거 메가리 있는 거야?
<laughs> 이런 걸 매갈이 있다 하지 않아?
<laughs> 자, 마지막으로 갈게. 자, 들어가자!
들어가자! 들어가자!
<laughs> 네가 짱이야. <laughs> 내가 아까 말했지? 채비하는 시간, 걷는 시간 빼고 이제 잡는 거? 칠 분이면 돼.
여기야?
여기 밑에긴 한데.
어, 바람 많이 분다.
그러니까. 오호.
아, 근데 칠 분 컷이라며.
이 정도 바람이면. <laughs> 어이, 바람 진짜 많이 부는데?
그러게. 선생님!
예.
가능합니까, 이거?
<laughs> 오, 바람 불어. 이 다리 한번 치고. <laughs> 오, 바람 불어. 뭔 일이고. 저 오늘 미끼 청개비고요. 이거 쓰면 이제 전갱이들이 좋아 죽는 기랑 더 볼 것도 없습니다.
그니까.
좀 잘라주고. 오씨.
어, <laughs> 바람.
추워? <laughs> 큰일 났네.
<laughs>
<laughs> 딴 데 가자.
오케이.
근데 진짜 변명 아닌 변명을 해보자면은 지금 이거 청개비를 맞아보잖아? 물이 좀 찹다.
응. 아, 그래?
물이 좀 차워. 가자! 바람을 피해서. 자, 포인트를 살짝 이동했습니다. 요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방파제 있고요. 옆에 작은 방파제 하나 있거든요. 여기 테트라도 이렇게 살짝 이렇게 박혀있고, 쟤는 이렇게 항구 안쪽으로 배가 왔다 갔다 하는 그 배 길목을 노려볼 겁니다. 이번에는 여기도 가로등들도 있고 좋습니다. 여기도 전갱이가 나오긴 나오거든. 근데 뭐 바깥쪽보다는 씨알이 좀 작긴 하지만 오늘 바람 부는 거 보고 이래 하니까 씨알은 지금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. 잡는 게 중요한 것 같다, 이 말이지. 강피디, 네 생각은 어때?
나도 동의합니다, 그거에.
동의하십니까?
예.
좋습니다. 청개개개 가자 가자.
이.
전갱이 가자. 좋다 좋다. 드랙 체크 좋아. 이 전갱이 같은 애들은 물고 달릴 줄은 아는데 입이 약해. 어, 그래서 드래그을 좀 열어놓고 낚시하는 게 좋습니다. 힘을 쓸 때는 드래그이 좀 풀려나가고 이렇게 해가지고 입이 안 터지게. 어, 뭔 느낌인지 알죠 여러분? 통통 통 스테이. 청개비는 다 따이는 거 보면은 웜 한번 끼워보자. 웜. 이번에는 버클리 걸프 국물 냄새 맡아볼래 이거?
왜?
<laughs> 좋아.
<laughs> 나에게 좋은 냄새는 한 번도 맡아보라고 한 적이 없거든.
의심하는 자세 좋아. 아 그래?
어. <laughs>
이런 거 손으로 빼면 냄새가 많이 나기 때문에 한번 뺄 때 막 두 개, 세 개씩 이렇게 미리 꺼내놓는 기라. 왜 두세 개씩 꺼내느냐? 이 버클리 애들이 애들이 좀 약해. 어. 그리고 입질 몇 번 받으면 또 새거 끼워줘야 되거든? 내가 또 전갱이 할 때 제일 좋아하는 웜 색깔 흰색, 클리어, 투명한 거. 어우 냄새 큰일 났다.
무슨 냄새나는데?
야, 한번 맡아볼래?
어?
손. 아, <laughs> 어때?
식초네.
어, 약간, 약간 그런 느낌도 있고.
아.
와, 막 큰일 났뿐네. 야, 야, 비행기표 얘기라. 다시 제주도 가자, 야. <laughs> 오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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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또 막 제주도 돌아갈라니까, 임마, 어? 얘를 물어본다. 우와.
와.
<laughs> 야, 너무, 너무, 너무 작은데?
너무 작은 거 아니야? 방생해주자.
이거는 방생할까?
어. <laughs>
<laughs> 부산 전갱입니다. 이게 이래 작으니까 일단 가지. 필살기 쓸까?
안 쓰고 뭐 하는데?
<laughs> 포인트 한 번 더 이동하자.
어디로 갈까?
저, 저, 태종대.
아, 세종대.
어.
그래, 이제 갈 때 됐다.
어, 야, <laughs> 가지.
여기가 필살기야?
여긴 그냥 최고야, 그냥. 볼 것도 없어, 여기는. 이렇게 유람선 타는 선착장이거든? 여기도 이제 발판 평평해가지고. 근데 아직 입질이 없다?
나 배가 너무 고파.
배 너무 고프다고?
어.
어떻게? <laughs>
<laughs> 여기 또 바로 앞에 맛있는 냄새 나서 더 배고픈가 봐.
아, 맞지, 맞지. 그 뒤에 다 이 조개구이 집들이거든. 왜 이렇게 조용하냐? 여기는 믿음인데, 진짜?
여기가 원래 누나 누나야?
여기, 여기 누나, 여기.
<laughs> 이거 누나 누나 하지. 내 진짜 슈퍼 울트라 필살기가 있긴 한데 아, 그거는 또 개빠이야. 개빠이 개빠이.
그럼 필살기 없다는 거잖아, 지금. <laughs>
<laughs> 이 보 전진을 위한 일 보 후퇴요. 왜 안 됐지? 신분증 신분증. 어? 밑밥크릴 두 장만요. 네, 얼음도 좀 팔아요?
어, 얼음. 아, 이거 얼음도 줘요?
여러분 저희가 조금 늦게 왔는데 배를 또 돌려주셔가지고 지금 배가 돌아오고 있어요. <laughs> 와, 나 오늘 못 가는 줄 알았다. 죄송합니다. 지켜주지 않습니까 여러분? 오륙도 일자 방파제에 갑니다 여러분. 요게 이제 부산의 오륙도입니다 여러분. 오늘 날도 좋고 막 여기 보면 화장실도 있고. 원투 때 이렇게 카드 채비 달아놓고 여기 밑으로 보면은 카고망을 달아놨습니다. 카고망. 이래 안 잡힐 줄은 내 꿈에도 몰랐습니다. 오륙도 일자 방파제 꽝은 조금 타격이 있습니다. 이건 진짜 상상도 못했거든요. 여기 또 태종대 선착장 한 번 더 왔는데 잡히면 좋겠다. 제발. 부산이 이런 느낌이 아닌데. 와, 드디어 첫 고기 왔네. 와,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. 전갱이 나온다. 어, 사이즈 나쁘지 않은데? 사이즈 괜찮은데? 이 자식. 어? 일반 지그헤드 채비에서 해법을 찾았습니다. 와, 이걸로 가보자. 이걸로 가보자. 일 점 오 그램에 히든베이트에서 나온 리아 레아라는 웜이 있거든요. 야, 진짜 뭐 여기저기 다 다니는데 결국 자갈밭에서 나오는구만. 방금 밑걸림 생기고 터져가지고 이번에 이걸로 가보겠습니다. 일 점 오 그램에 멸치 같은 거이? 응? 완전히 막 살아있다. 조금 옆에도 한번 던져보겠습니다. 왔다. 와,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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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야, 이게 하는데? 나름 나름. 어어 괜찮아. 제발 제발 빠지지 마. 제발 빠지지 마. 오케이 오케이 좋아. 전갱이가 아니었네. 어, 어, 어 제발. 자, 바로 앞에서 요 양태라는 물고기 나왔습니다. 양태. 양태가 이제 바다의 악어 그런 별명이 또 있거든요. 좀만 더 가자. 좀만 더 가자. 됐다 됐다 됐다. 어, 그렇지 그렇지. 가래 가래. 양태가 나와버리는구만. 이건 아니잖아. 이건 아니잖아. 왔다. 이거 제대로 왔다. 어, 힘 좀 쓴다. 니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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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거기서 나와. 니가 왜 거기서 나와. 쏨뱅이야 잠시나마 설렜어. 고마워. 안녕.
어, 사람 많네. 이건 약간 뭐 기원하고 그런 건가?
그런 거 같은데?
이걸 찍어야지 그러면. <laughs> 자식아. 물 진짜 많이 찼어.
어, 그러네. 아, 다 찼네, 이 정도면.
맞지?
와, 생각보다 낚시 많이 한다. 여기 원래 이렇게 낚시 스팟이었어?
여기 원래 좀 그렇지? 어, 야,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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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
오.
아, 이게 뭔 일이야?
아?
<laughs> 전갱이 전갱이.
아니, 어떻게 넣자마자 나오냐?
일단 이거 방생할까?
어, 박영관 방생하자, 이 정도면.
근데 이따 얘가 어, 날파리 겁나 많네. 근데 저, 저 사이즈가 주력이긴 하다. 얘.
아, 그래? 그럼 다음 거부터는, 어.
킵 할까? 아, 오케이 오케이. 오, 바로 물었다. 바로 바로. 아, 까비 까비.
집중, 집중!
집중 집중 집중. 포커스 아이가. 이게 낚시하면서 자기 웜을 한 번씩 확인해야 되는 이유. 이래 돼 있는 거 보여?
바늘에 꼽혀 있는 거야?
어, 바늘에.
아.
이래 막 팅팅팅팅팅 뭐 이래 하다가 막 이렇게 꼽힐 수가 있단 말이지, 바늘에. 그럼 이걸 잘 빼줘야 돼.
<laughs> 오늘 웜이랑 모자랑 깔맞춤했네? 아니, 심지어 릴이랑도 깔맞춤했네?
줄worm 모자.
<laughs>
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웜이 이쁘게 꼽혀 있어야 입질이 들어온다. 가보지. 야, 안 삼킨다, 안 삼켜. 아까 그 방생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괜찮아. 오늘 못 잡으면 내일 저녁에 또 오면 돼.
와, 전갱이로 이렇게 며칠을 살 일이야?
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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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<laughs> 어기야 디어라 어기야 디어 어기 요차. 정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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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의.
어, 아까보다 크다.
요게 이제 부산 전갱입니다.
<laughs>
<laughs> 이쯤에서 웜을 한번 바꿔보는 거야.
오빠 때문에 초점이 안 잡혀.
아, 그래?
<laughs> 어, 좋아, 좋아, 좋아.
<laughs> 오케이, 가보자.
응?
이제 또 이 그램으로 변경했거든. 어, 또 바로 물어본다. 아, 진짜 미치겠다. 야, 어떡하냐 이거.
대박인데? 사이즈 비슷한 것 같아?
아, 좀 더 작은 것 같은데?
그럼 한 마리만 더 할까?
좀, 좀, 좀 더 잡자 일단은. <laughs>
<laughs> 아,
좀 더 세우고, 좀 더 세우고. 오, 물었네? 어, <laughs> 물었다, 물었다.
어, 물었다, 물었다.
<laughs> 역시 잘해, 잘해, 이 자식.
어, 어.
어, 빠졌어? Oh my god. 뭐지, 꾸러져 있지? 이러면 이제 고기들이 안 물어요.
빼줘.
빼달라고?
어.
캐스팅을 할 수 있지?
난 낚시를 즐겨하는 사람이 아닌데 왜 자꾸 나에게 또 강요.
궁시렁, 궁시렁. 좋아. 저 세우고, 대세우고. 통통. 좋아. 이, 이 잘하는구만. 이, 이.
입질, 입질.
입질, 입질?
갔어, 갔어.
갔어?
어, 입질, 입질.
오, 입질.
어, 갔어, 갔어.
오늘 진짜 고기 많은 것 같아.
어, 갔어.
갔어, 갔어?
어, 어.
막 왔다 갔다 해? 아자아자. 야, 진짜 영락없는 낚시쟁이야, 낚시쟁이. 멀리 던져버려, 멀리. 꿈을 모아서. <laughs> 잘한다. 낚시는 몇 살부터 하셨어요?
스무 살 때부터 눈을 떴죠.
<laughs>
이제 삼치 커다란 거 한번 잡고 또 눈을 떴지요.
아, 맞지, 맞지. 사실 이제 초보 입장에서 큰 거지. 삼십오, 한 삼십오? 그 정도? 어.
나에겐 역사적인 날이었다고.
조금만 옮겨볼까? 오른쪽이나 왼쪽이나.
어, 그래, 그래. 진짜 만능이다잉?
근데 또 비행기에서 받았잖아, 이것도. <laughs> 얼마나 유용해. 딱 됐다. 입질, 입질, 입질.
왔다 왔다. 와, 완전히 바닥에 있었네. 야, 완전히 바닥에.
바닥에 있었다?
야, 근데 이거는 전갱이 아닌 것 같아. 이거는 쏨뱅이 같아. 쏨뱅이. 딸려오는 게 다 그냥 누가 봐도 전형적인 뭐 쏨뱅이. 그렇지. 바닥까지 내리니까 쏨뱅이가 나와버리네. 쏘루쏘루 뱀뱀. 잘 가있어. 야, 밑걸림 너무 심하다. 미치겠다. 가자 가자 이거. 아, 전갱이 이렇게 두 마리 잡았고요. 두 마리. <laughs> 와, 진짜 기가 찬다 진짜. 그러면 전갱이 한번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 기가 막힌 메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가시지. 어? 이거 이십사 시 아이가?
이게 무슨 일이고 이게?
아니 내비에 이거 영업한다에 나왔는데?
아,
아니 아니 어떡하냐 이거? 아 진짜로 편의점 가야 되나?
아 편의점 김밥 좀, 좀, 좀 별론데.
그러니까 좀 그건 아니다 이거.
아, 내가 서칭 한번 해볼게.
어, 서칭 한번 해보이소. 영도의 홈플러스로 왔습니다. 여기는 김밥이 있겠지? 아 그래, 아 그래, 저 김밥 그림 보이네. 보자 보자 보자. 아 설마 있나 있나.
어, 여기 있다, 있다.
오, 아 그래 그거 할까? 오케이, 이걸로 가자.
참치김밥.
저희는 집 근처 공원으로 왔습니다. 여기서 오늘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어디 막 갈 데가 없다.
밥 먹으러 가자.
밥 먹, 밥 먹? 야, 든든하다. 가방도 큰 거 메고. 고개 돌리면 안 돼, 고개 돌리면 안 돼. 모자이크하기 귀찮단 말이지. <laughs> 여기는 이제 청업 수변공원이라고. 아, 조금 더 일찍 오면은 저 다리에 불빛이 빡 들어와가지고 진짜 겁나 이쁘거든요.
오늘 왜 불이 안 켜졌지?
몇 시 이후부터는 불이 꺼져.
아,
열한 시였던 것 같은데 느낌 있죠? 바다 보이고 부산항대교 보이고 공원.
깡패디 보이고.
어, 뭐라고?
어?
뭐라고? <laughs> 또 뭐가 보인다고?
깡패디 보이고.
어, 맞아, 강필이 보이지. 이런 벤치들 막 이렇게 있고. 막 벌써부터 바둑 한 판 뜨고 싶지 않나? 어, 고양이구만.
아니, 제주도가 그렇게 고양이가 안 보이더니.
어, 부산엔 고양이 엄청 많지.
<laughs>
<laughs>
아, 오랜만이다.
여기서 원투 치면 참 꽉 많이 쳤지.
그래서 내가 진짜 싫어하지, 여기.
여기는 고기가 없어, 고기가. 저 밑에, 저 부산대교 저 밑에 캠핑장 있거든요. 거기 괜찮았습니다. 전에 한번 가봤는데 괜찮았어요. 아, 부산이다, 부산. 항만도시 아닙니까? 예? 죽이준다. 너무 좋다. 내가 뭘 준비했냐면 초장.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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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어, 저거 뭐야? 생강이야?
어, 맞아. 이거 생강 좀 사러 왔어. 생강이 또 전갱이랑 먹으면 기가 막히거든, 진짜로.
<laughs>
<laughs> 왜? 뭐, 뭐, 왜?
김밥에 미 <laughs> 너무 초라한데?
어. <laughs> 그게 그렇게까지 웃기네. <laughs> 많이 쫄아해?
나쁘지 않아.
우리가 딱 두 마리만 더 잡았어도 아, 맛있긴 합니다.
어, 표정 지금 너무 무서워.
지금 무섭다고?
<laughs> 미간 풀고 조금? 눈동자, 어, 그러고. 너무 야비하잖아.
Excuse me? 김밥 십칠 년산 나왔습니다.
예? 그럼 좀 상한 거 아닙니까?
그냥 먹으이소. 또 우리 낚시하는 사람들은 회김밥 한 번씩 만들어 먹거든요. 전갱이 볼락 요거를 이제 대중적으로 좀 많이 쓰죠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게 어떻게 하냐면은 김밥을 한 줄 삽니다. 근데 시중에 파는 김밥을 사야 돼. 막 정성스럽게 만들어 먹으면 또 안 돼. 이 약간 그런 감성이 또 좀, 좀 있는 그거거든. 여기다 회를 하나 이렇게 올리는 기라. 아, 지금 지금까지 김밥을 찍고 있는 게 나를 찍고 있었어?
아니, 언제는 오빠 찍으라고, 언제는 김밥 찍으라고, 뭐 어쩌라는 거고, 지금.
아니, 아니 그거 아, 이런 감성이거든. 자, 여기다가 그렇지, 지금 타이밍 좋아. 자, 여기 집에 있는 초장 들고 왔는데 양이 좀 많죠? 너무 많이도 안 해도 되는 기라. 적당히. 어? 아, 요 정도?
오, 너무 많은데? <laughs> 뭐?
좀 많긴 하네. 예, 좀 묻혀주자. 어. 이것만 봐도 벌써 맛있어 보이지 않아?
맛있겠다.
이 맛을 아는 사람들은 지금 와, 그래 저건데 저게 진짜 전갱인데 하면서 딱 보고 계실 거거든. 바로 먹어보겠습니다. 사람 없지?
응.
무바라 뒤진다! 음?
<laughs> 제주도에서는 그러면은 뱅에도 회로 회김밥을 해먹.
뱅에동 회김밥.
어.
오케이, 돌아가자마자 내 뱅에부터 잡으러 간다. 자, 두 번째 이게 회를 올리고 여기다 생강 이런 거 좀 올려줍니다. 얘도 초장을 좀 묻혀주고. 어, 근데 회 때깔 봐봐. 이 때깔 잘 찍혀?
뒤에 사람 있대.
아, 그래? 사람 있어 지금?
어, 있어, 있어.
무바라 뒤진다. 생강이랑 먹으면 기가 막힙니다. 음! 아, 이제 한, 한, 한 먹어봐.
근데 회김밥에 이 김밥은 김밥 천국 김밥이 제일 좋은데.
음. 아, 맞아. 네가 회김밥 그래 먹고 싶어 했다, 이거.
아니, 그니까.
한 무 보여줘.
무 봐라 뒤진다.
어, 어떻습니까?
음, 맛있어. 근데 아쉬운 게 조금 있어.
응. 어, 뭐가 싶니?
김밥이 아쉬워.
<laughs> 아, 맞아.
<laughs> 그다음에 전갱이 한 마리만 더 잡을걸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너무 아쉽다, 양이 전갱이가.
지금 우리 김밥 세 개 먹었는데 벌써 이거밖에 안 남았어.
음, 맛있어, 근데.
이게 생각보다 잘 어울려.
어, 아, 맞아, 맞아.
김밥이랑 회랑.
강피디가 이 회김밥을 너무 먹고 싶어 해가지고 이번에 이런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봤는데요. 전갱이 잡기가 생각보다 너무 빡셌다. 무바라 뒤진다. 음, 그러면 저희는 뵙겠습니다.
제주에서.
감사합니다. 안녕. 여러분 회김밥은 꼭 한번 해보십시오. 완전 강추.